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생명력이 아주 강한 올리브 나무에 대해서 잠깐 제가 아는 대로 설명해 드리고, 어, 저도 이 물꽂이를 해서 뿌리 내려서 번식하고 있고 번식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에 쉽게 번식하는 방법 알려드리고 올리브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생명력이 아주 강한데 건조에도 강하고 물을 많이 주어도 강하고 물을 자주 주면 좀 잘 크겠죠. 그래서 어, 물을 많이 줘도 좀 과습한 듯 해도 잘 자라는 겁니다. 대신 햇빛도 좋아합니다. 양지 바른 곳에 잘 자랍니다. 반그늘에서도 잘 자라지만, 근데 저도 알아보고 공부를 하는 중에 꽃을 피고 꽃을 피어서 열매를 맺으려고 한다면은 어, 문헌을 찾아보니까 저온을 거쳐야 저온을 거쳐야 꽃이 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 따순 데에다만 계속 놨더니 왜 꽃을 안 피는가 제가 공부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저온을 거쳐야 된대요. 최대한도로 오 도 밑으로 한 삼, 사 도, 삼, 사 도에 이, 삼 도나 삼, 사 도, 오 도 밑으로 삼 주 이상, 삼, 칠에 이십 일, 삼 주 이상 유지를 했다가 온도를 높여주면은 이제 그때 꽃을 핀다고 그래요. 저온을 거쳐야, 쉽게 말해서. 적정 온도는 보통 가정 온도하고 비슷합니다. 가정 온도, 가정 온도가 좀 십팔 도에서 이십칠 도, 이 올리브도 십칠 도에서 이십칠 도 범위 내에서 왕성하게 잘 자랍니다. 왕성하게. 그래서 이 시간 올리브 나무를 제가 이 큰 화분에다가 저도 작은 것을 이렇게 키웠어요. 이 정도 키우면은 원래 꽃이 피고 열매를 맺어야 돼요. 꽃이 피는데 꽃이 전혀 안 피어요. 그래서 왜 안 필까? 이 정도 나무면 되는데. 그래서 저온을 거치지 않았다. 삼, 오 도 이하, 보통 이, 삼 도에서 삼 주 이상 지난 다음에 적정 온도, 생육 온도, 어, 주간에는 십팔 도에서 이십칠 도 범위 내 가정 온도잖아요. 그리고 야간 온도는 보통 십삼 도에서 십오 도 그 정도 저온을 거친 후에 그러면 꽃이 피는 거예요. 열매 맺히고, 그다음에 가정에서도 이렇게 따먹을 수가 있어요. 꽃이 피고 열매가 맺으면은 녹색으로 됐다가 익어 가면은 보라색, 검정색으로 변합니다. 그러면 가정에서 따가지고 먹기도 하죠. 오일, 올리브 오일도 많이 나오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들은 지금 막어진 화분에, 물구멍 없는 화분에 시-, 키우기 편하잖아요. 물구멍 없는 화분에 하면은. 왜 물구멍 없는 데에 쓰냐? 흙이 다릅니다. 흙이. 리치 soil이라는 흙이 있으면은 물구멍이 없어도 식물이 재배가 돼요. 그래서 이 올리브 나무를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막어진 화분에다가 지금 막어진 화분에 들었잖아요. 두 개 다. 이게 전부 다 어떻게 번식을 했냐? 물꽂이로 했습니다. 이 여우에 있는 거 지금 보시면 이 여우에 나오는 것을 탁탁 끊었어요. 끊어가지고 물꽂이에서 지금 저거 심은 거예요. 이것도 지금 너무 커서 좀 동그랗게 하기 위해서 모양을 잡아서 더 끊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물꽂이를 한번 해보려고 이것도. 자, 지금 끊으려고 합니다. 이것도. 자, 가지치기를 조금 해서 가지치기를 좀 해서 뿌리를 내려서 지금 가지치기 내가 뭐냐 조금 가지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것도요. 저것도 가지치기를 해서 번식을 했습니다. 가지치기 해서 자, 이 정도 조금 가지치기를 해서 적당히 조금 동그랗게 조금 잡아주려고 좀 이렇게 원형을 원형을 자, 이 정도만 할까요? 그 다음에 이따가 가지치기 해서 뿌리 내린 것을 여러분 앞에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것도 너무 클까요? 너무 커서 이것도 끊을까요? 이것도 너무 컸나요? 네. 끊었다. 조금 끊었어요. 자, 이렇게 끊은 것을 물꽂이에서 번식하면 돼요. 자, 이렇게 내가 이 화병에다가 화병에다가 물을 담아왔습니다. 이제 밑에는 조금 잎을 따주시고 이렇게 좀 이제 저긴 것들 이렇게 훑어버리면 되고요. 그래서 물을 뿌리가 내리면은, 저도 이 올리브에 대해서 잘 몰랐었는데 공부도 하고 알아보니까 저는 물꽂이로도 이렇게 뿌리를 내려 가지고 저렇게 심었어요. 이 다음에는 이 뿌리 내리면은 번식을 좀 많이 해서 늘려나갈 생각이에요. 그래서 판매도 하고 좋아요. 여러분들도 올리브 물꽂이 가정에서 제일로 쉽게 하는 번식하는 방법이, 물론 상토로도 하지만 삽목으로도 하겠지만 물꽂이가 그래도 제일로 수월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물에다 담궈 놓으면은 이제 물, 물을 뭐 이, 삼 일에 한 번씩 자주 갈아주세요. 그래서 뿌리 내리면은 저렇게 심어오면 됩니다. 이게 생명력이 굉장히 강해요. 생명력이 강해. 그래서 올리브나무 예, 집에서 생명력이 강하기 때문에 예, 추천해 드립니다. 강력 추천. 올리브나무 저도 뿌리 내리면 계속 번식해서 계속 이렇게, 예, 이렇게 판매도 하고 그러려고 그래요. 자, 이 시간 올리브나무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고 물꽂이에서 번식하는 방법까지 여러분 앞에 소개해 올리게, 올렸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오늘 날씨가 더운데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